장애인과 함께하는 행복한 일자리, 장애인 우수 고용사례. 그 네 번째 시간, 의료법인 상원의료재단 부평힘찬병원 사례입니다. 병원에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의사, 간호사뿐 아니라 병동, 외래, 시설관리, 원무과 등 많은 분야에서 도움을 필요로 하죠. 오늘 사례 주인공인 부평힘찬병원 또한 예외는 아닌데요. 이 병원에서는 사람을 장애와 비장애로 구분하지 않고 개인의 특성과 자질을 고려해 다양한 직무로 배치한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예전 부평 힘찬병원에서는 장애인 근로자 채용 대신 장애인 고용부담금을 납부하며 장애인 고용 의무를 대체했다고 합니다. 병원이 전문성을 요구하는 만큼 장애인 고용에 부담을 느껴서였죠. 하지만 병원이 커질수록 더욱 많은 분야에서 많은 인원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부평 힘찬병원은 생각의 전환을 했습니다. 장애인 근로자가 가진 장애는 개인의 특성일 뿐 근무지에서 개인의 역량을 발휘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렇기에 부평 힘찬병원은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인천지사의 도움을 받아 12명의 장애인을 채용하는 데 성공합니다. 변화를 위해선 조직의 노력도 필요했습니다. 부평 힘찬병원은 단순 장애인 채용에 멈추지 않고 더욱더 장애인 고용을 확대하기로 했죠. 매년 한국장애인고용공단과 연계하여 장애인을 대상으로 인력을 채용하였고, 중증 장애인을 우대하는 방식으로 장애인 고용을 늘렸습니다. 17년 0.85%이던 장애인 고용률이 19년 3.15%로 현저하게 좋아졌죠. 또한 장기적인 장애인 근로자의 고용 안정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월 1회 장애인 근로자 간담회를 통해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직무 만족도를 정기적으로 실시해 장애인 근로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 것이에요. 그렇게 장애인, 비장애인 근로자가 자연스럽게 한 조직의 구성원으로 녹아들어 서로 협력하는 업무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부평 힘찬병원. 장애를 이유로 차별하지 않고 모든 직원들이 행복하게 일하는 곳. 그 아름다운 노력을 응원합니다.